나왔어요?
주물럭주물럭 해서 이만큼 됐어요.
그래요.
와, 멋진 샐러드! 완성되면 가르쳐주세요.
네.
멋진 참기름.
옥수수 같은 건 없나요?
옥수수? 옥수수는 없는데. 잠깐만요. 그러면 김가루를 넣을까요?
오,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
맛있는 샐러드 완성되면 가르쳐주세요.
네.
아! 아!
아, 그거요? 그걸 넣으면 되죠. 넣고
넣어주세요.
이거랑 건보.
와!
맛있는 샐러드가 되겠군요.
아, 엄청 맛있겠다.
이제
완성되면은 만세 해주세요.
네, 섞어볼까요, 이제?
네.
와, 맛있는 샐러드가 되겠다. 아, 어떡하죠?
그럼 넣어주세요. 다 되면 완성하고 손을 높이 들어주세요.
이거를 조금 더 넣어야겠군요.
그래주세요.
어? <laughs> 네.
완성됐나요?